별읽는 루나의 6월 2주차 황소자리 연애운. 싱글. 게임이나 SNS, dating 앱을 통해서 호감 가는 사람이 생길 수 있을 듯해요. 아직 데이트 약속을 하게 되는 건 아닌 듯해요. 서로에 대해 많은 관심을 보이고 호감을 쌓게 될 듯해요. 썸. 상대와 싸운 건 없는데 이상하게 자꾸 멀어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상대는 나 말고 다른 약속들이 많은 것 같아요. 나를 놓고 싶은 건 아니지만 그다지 집중하는 것도 아닌 것 같아요. 커플. 상대와 서로 감정 교류가 제대로 안 되는 것 같아요. 서로 다른 언어로 대화하는 것 같아요. 상대는 자기 입장만 말하니 나는 실망스러워요. 제대로 말을 해야 하는 주제는 메시지로 정리해서 보내는 게 나을 듯해요. 재회. 상대도 나에게 대한 그리움이 많아지는 시기인가 봐요. 연락을 할까 말까 마음이 들썩거리는 것 같아요. 머지않아 상대로부터 연락이 있을 듯해요. 곧 화해하게 될 수도 있을지도.